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부드럽고 맛있는 생선전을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있게 요리해 볼게요. 동태 한 마리를 이 포를 떴는데 이렇게 물기가 좀 생겼어요. 동태는 냉동이 된 상태에서 포를 뜨기 때문에 이렇게 떠다가 갖다 놔두면 이렇게 물기가 생기니까 이렇게 채반에 좀 건져 놔두세요. 자, 가만히 가만히 물기를 살짝 좀 이렇게 짜주고, 키친타올로도 이렇게 짜는데 저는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좀 대충 짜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좋은 것들은 이렇게 펴서 후추를 좀 쳐주고요. 생선이라 후추를 좀 넉넉하게 쳐줘도 맛있어요. 꼭 일정한 그 양이 없이 골고루 잘 쳐주고, 소금으로, 가는 소금으로요. 이 소금은 많이 하지 마시고 조금씩만 골고루 해도, 저는 짜면 맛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놔두고, 이 조그마한 것들은 좀 이렇게 살짝 너무 다지지 말고 이렇게 그래도 모양새가 있게 이렇게 좀 썰어주세요. 갖고 이렇게 손에 만져지면 이 가시도 좀 빼줘가면서요. 이 생선전이 맛있기는 한데 간간히 뼈가 하나씩 씹히면 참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다 만져지니까요. 뼈를 하나씩 빼주고. 자, 이게 청양고추예요. 전에도 청양고추가 하나씩 들어가주면 살짝 매콤하니 맛있어요. 얇게 얇게 둥글둥글하게 썰어주고, 얘도 청양고추인데요. 얘는 이파리 역할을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렇게. 자, 얘는 이대로 놔두고 이 나머지 고추죠. 얘는 좀 쫑쫑쫑 썰어줘 가지고 이렇게 좀 다져주세요. 그래서 이 전 조그마한 거 썰어 놓은 거 있죠? 얘네들을 같이 전을 지질 거예요. 부침가루 한 수저를 넣고 먼저 위에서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. 달걀을 3개 정도 깨서요. 티스푼으로 조금만 가는 소금 조금만 수저꽃으로 좀 넣어줘서 기름을 둘러주고요. 얘는 중불보다 살짝 약하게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달걀이라 금방 타거든요. 중불보다 살짝 약하게. 고추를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거를 이렇게 무늬를 내줘 보세요. 그러면 드실 때에 더 느끼하지도 않고 맛도 있고. 자, 이게 포 뜨고 남은 조그마한 것들이 있었죠. 얘를 이렇게 같이 밀가루, 부침가루 한 수저하고 나머지 이런 청양고추 얘네들을 섞어서 같이 부쳐보세요. 사실 전지지기가 열도 나고 굉장히 힘들거든요. 이럴 때 조그마한 것들까지 다 지지자니 힘드니까 바로 같이 이렇게 섞어서 지지면 오히려 얘네들이 맛있어요. 맛있는 생선전을 오늘 지져봤어요. 한번 맛을 볼까요? 청양이 듬뿍 들어갔잖아요. 속이 다 시원하네요. 아주 깔끔하니 참 맛있어요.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생선전을 지져보았어요. 자, 함께 또 만들어 드셔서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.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